초인종 소리가 아파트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문 앞에 선 사람은 서연이었습니다. 9년 전 내가 떠나보낸 바로 그 사람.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서 놀라움과 당혹감이 교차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초인종 소리가 아파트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나는 소파에서 일어나려다 허리에 찌릿한 통증이 밀려와 신음을 흘렸어요. 사흘 전 짐을 옮기다 삐끗한 허리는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죠. 진통제를 먹어도 조금만 움직이면 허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병원에서는 당분간 무리하지 말라며 파출부라도 구하라고 했어요. 혼자 사는 집안일조차 버거워진 내가 초라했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죠. 그래서 앱으로 가사 도우미를 신청했고 오늘이 첫날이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문 앞에 선 사람은 서연이었습니다. 9년 전 내가 떠나보낸 바로 그 사람. 청소 도구가 든 가방을 든 그녀의 손은 예전보다 훨씬 거칠어 보였어요. 결혼 반지를 끼웠던 약지는 비어 있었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말을 잃었습니다. 목이 바짝 말라오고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녀의 눈빛에서 놀라움과 당혹감이 교차했습니다. 9년이라는 시간 동안 서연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내가 제때 보내지 못한 양육비, 약속했던 전화 한 통 없던 날들. 그 시간이 그녀를 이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서연이 먼저 고개를 숙였어요. 잘못 왔어요. 그녀가 뒤돌아서려는 순간 나는 본능처럼 말했습니다. 들어와요. 서연이 멈춰섰어요. 나는 목소리를 가다듬었죠. 우리 이야기 좀 하자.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다 천천히 현관을 들어섰습니다. 신발을 벗는 그녀의 뒷모습이 낯설면서도 익숙했어요. 예전엔 당연하게 여겼던 그 모습이 이제는 너무나 소중하게 느껴졌죠. 나는 소파를 가리키며 앉으라고 했습니다. 서연은 조심스럽게 가방을 내려놓고 거실 한쪽에 섰어요. 앉지 않겠다는 무언의 거부였죠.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나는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입술만 달싹였어요. 미안하다는 말조차 너무 가벼웠으니까요. 서연이 먼저 말했습니다. 청소는 어디부터 할까요? 냉정한 목소리였어요. 나는 그 말에 가슴 한편이 무너졌습니다. 그래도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어요. 9년 만에 다시 만난 이 순간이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니까요. 서연은 말없이 싱크대로 향했습니다. 설거지통에 쌓인 그릇들을 보며 고무장갑을 꺼내 끼는 그녀의 뒷모습을 나는 소파에서 지켜봤어요. 물소리가 조용히 흘러나왔죠. 9년 전 이 집에서 함께 살던 시절에도 서연은 저렇게 설거지를 했습니다.
다만 그때는 내가 옆에서 수다를 떨거나 닦아주곤 했었죠. 나는 내 손등을 내려다봤어요. 회사 일만 하느라 거칠어진 손, 키보드와 마우스만 만지던 손. 서연의 손과는 너무 달랐습니다. 그녀의 손은 살림과 노동으로 단단해져 있었어요. 내가 양육비조차 제때 보내지 못했던 그 시간들이 그녀를 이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목이 조여왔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은 너무 가볍고 그렇다고 변명할 여지도 없었죠. 나는 실패한 남편이었고 더 형편없는 아버지였어요. 설거지를 끝낸 서연이 장갑을 벗으며 물었습니다. 다른 곳도 청소할까요? 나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잠깐만. 서연아. 그녀가 멈춰섰습니다. 내 목소리가 떨렸어요. 일주일만, 일주일 동안 매일 만나자. 제발. 서연은 눈을 감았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서 있던 그녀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조건이 있어요. 나는 숨을 멈추고 그녀를 바라봤죠. 제 일을 전부 같이 하세요. 제가 하는 일, 제가 사는 방식 전부요. 일주일 동안 똑같이 따라오세요. 그 말에 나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서연의 눈빛은 단호했어요. 시험이었죠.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변할 의지가 있는지 확인하려는 거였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았어. 뭐든 할게. 서연이 가방에서 수첩을 꺼냈습니다. 낡은 수첩에는 빽빽한 스케줄이 적혀 있었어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 쉴 틈 없이 이어지는 일정들. 식당 설거지, 가정집 청소, 사무실 청소까지. 그녀는 하루에 대여섯 곳을 돌며 일했던 거예요. 내일 새벽 6시 종로 3가 뒷골목 식당. 거기서 만나요. 서연이 수첩을 덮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어요. 허리 부상으로 움직이기도 힘든 상태였지만 이번만큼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알람이 울렸을 때 시계는 새벽 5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나는 잠결에 손을 뻗어 알람을 끄고 일어나려다 허리에서 비명이 터져나왔어요. 진통제를 입에 털어넣고 물을 들이켰죠. 옷을 주섬주섬 챙겨 입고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은 거리는 쌀쌀했어요. 종로 3가 뒷골목에 도착했을 때 서연은 이미 식당 앞에 서 있었습니다. 낡은 패딩 점퍼를 입은 그녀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캔커피를 손에 들고 있었어요. 나를 보자 말없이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갔죠. 주방 뒤편 설거지 공간은 좁았습니다. 싱크대 옆에는 그릇 더미가 산처럼 쌓여 있었어요. 새벽 영업을 마친 술집에서 나온 접시, 찌개 냄비, 반찬 그릇들. 기름기와 양념이 범벅이 된 그릇들이 끝도 없이 보였습니다. 서연이 고무장갑 한 켤레를 내밀었어요. 시작하죠. 뜨거운 물이 손등을 적셨습니다.
수세미로 그릇을 문질러도 기름때는 쉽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한 그릇, 두 그릇, 10그릇. 손목이 뻐근해지기 시작했죠. 30그릇쯤 씻었을 때 허리가 욱신거렸습니다. 나는 잠시 허리를 펴며 숨을 골랐어요. 서연은 옆에서 쉬지 않고 그릇을 씻어냈습니다. 능숙한 손놀림, 물 한 방울도 낭비하지 않는 동작. 그녀는 이 일을 몇 년이나 해온 걸까요? 나는 다시 고개를 숙이고 그릇을 집어들었습니다. 한 시간이 지나자 손에 물집이 잡히기 시작했어요. 장갑 속이 축축하게 젖었죠. 허리는 계속 비명을 질렀지만 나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서연은 9년 동안 이런 새벽을 얼마나 맞았을까요? 설거지를 끝냈을 때는 8시였습니다. 주방 사장님이 봉투 하나를 서연에게 건넸어요. 서연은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밖으로 나왔죠. 나는 비틀거리며 그녀를 따라갔습니다. 다음은 가정집이에요. 강남 쪽이라 지하철 타야 해요. 서연이 앞서 걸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뒤따라가며 물집 잡힌 손바닥을 주물렀어요. 이제 겨우 첫 번째 일을 끝낸 건데 하루에 대여섯 곳을 돈다고 했죠. 숨이 가빠졌습니다. 9년이라는 시간이 서연에게 얼마나 가혹했는지 온몸으로 느껴졌어요. 강남의 아파트는 넓고 깨끗했습니다. 하지만 청소할 곳은 많았어요. 거실, 주방, 침실 3개, 화장실 2개. 서연은 진공 청소기를 꺼내며 동선을 설명했죠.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걸레와 세제를 들었습니다. 무릎을 꿇고 바닥을 닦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10분쯤 지나자 무릎이 시큰거렸죠. 30분이 지나자 허리가 다시 비명을 질렀어요. 나는 이마에 흐르는 땀을 닦으며 계속 걸레를 움직였습니다. 서연은 침실에서 이불을 털고 창문을 닦았어요. 쉬지 않고 움직이는 그녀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죠. 나는 숨을 몰아쉬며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변기를 닦고 세면대를 문질렀어요. 타일 틈새에 낀 때를 솔로 긁어냈죠. 주방으로 돌아왔을 때 싱크대에 놓인 그릇들을 보고 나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침에 했던 설거지가 떠올랐어요. 손바닥에 물집이 다시 욱신거렸죠. 나는 장갑을 끼고 그릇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손이 미끄러졌습니다. 접시가 바닥으로 떨어지며 산산이 깨졌죠. 날카로운 파편이 사방으로 튀었어요. 나는 반사적으로 손을 뻗었고 파편이 손바닥을 할퀴고 지나갔습니다. 따끔한 통증과 함께 붉은 피가 배어나왔어요. 서연이 달려왔습니다.
그녀는 내 손을 잡고 수돗물에 씻어냈어요. 피가 물과 섞여 흘러내렸죠. 서연은 가방에서 구급 상자를 꺼내 소독약과 밴드를 꺼냈습니다. 능숙한 손길로 상처를 소독하고 약을 발랐어요. 괜찮아요? 서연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습니다. 손바닥의 통증보다 마음이 더 아팠어요. 9년 동안 서연은 이런 일을 혼자 견뎌왔던 거예요. 상처도 피로도 모든 고통을 혼자서. 내가 보내지 못한 양육비 때문에 그녀는 이렇게 몸을 혹사하며 살아야 했죠. 속으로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말로는 쉬웠어요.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변하겠다고. 하지만 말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죠. 변화는 근육처럼 매일 반복해야만 자라는 거였습니다. 하루 이틀의 각오가 아니라 평생을 걸어야 하는 싸움이었어요. 서연이 밴드를 붙이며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요. 다음 집은 제가 혼자 갈게요. 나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끝까지 같이 할게. 서연이 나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의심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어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나 서연을 따라다녔어요. 종로 골목 식당, 강남 아파트, 서초 사무실, 마포 주택. 하루에 서너 곳을 돌며 설거지를 하고 바닥을 닦고 화장실을 청소했죠. 손바닥의 물집은 굳은 살로 변했고 허리 통증은 여전했지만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서연은 내 곁에서 묵묵히 일했어요. 가끔 내가 힘들어하면 잠시 쉬라고 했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죠. 쉬고 싶지 않았습니다. 9년 동안 서연이 견딘 시간을 단 일주일이라도 제대로 느끼고 싶었어요. 일요일 저녁 마지막 청소를 끝내고 우리는 한강 벤치에 앉았습니다. 서연이 편의점에서 산 캔커피 2개를 건넸어요. 나는 깡통을 따며 그녀를 바라봤죠. 석양이 그녀의 얼굴을 붉게 물들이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고마웠어요. 서연이 먼저 말했습니다. 나는 고개를 저었어요. 고맙긴. 나야말로 이제야 알았어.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서연이 커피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한참을 강물만 바라보던 그녀가 입을 열었어요. 근데 무서워요. 나는 그녀를 돌아봤죠. 일주일 동안은 열심히 하셨어요. 진심이라는 것도 느꼈고요. 하지만 다시 예전처럼 될까봐 무서워요. 시간이 지나면 또 바쁘다고 힘들다고 그렇게 멀어질까봐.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변명할 여지가 없었죠. 9년 전 나는 정확히 그렇게 했으니까요. 처음엔 잘하다가 조금씩 소홀해지고 결국 가족보다 일을 선택했던 사람. 그게 바로 나였습니다. 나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어요. 맞아. 너 말이 맞아. 서연이 나를 바라봤습니다. 나는 계속 말했어요. 내 결함은 혼자서는 고치기 어려운 것 같아. 일주일 동안 따라다니면서 느꼈어. 변하겠다는 마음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걸. 나한테 필요한 건 시스템이야. 계속 점검받고 피드백받고 그렇게 천천히 바뀌어가는 거. 서연이 고개를 살짝 기울였어요. 나는 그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우리 상담받자. 부부 상담, 가족 상담 뭐든. 제대로 천천히. 내가 안심할 수 있을 때까지. 서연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녀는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생각해 볼게요. 그 말에 나는 조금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거절이 아니었으니까요. 아직 가능성이 남아있었어요. 상담은 토요일마다 진행됐습니다. 서연과 나는 심리상담센터 작은 방에 마주 앉았어요. 상담사 선생님은 우리의 이야기를 차분히 들으며 질문을 던졌죠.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내 잘못을 다시 꺼내는 게 고통스러웠어요. 하지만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상담에서 선생님이 종이를 건네며 말했어요. 각자 상대방에게 해줄 수 있는 것, 약속할 수 있는 것을 문장으로 적어보세요. 나는 펜을 들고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거창한 약속이 아니라 지킬 수 있는 것만 적어야 했어요. 나는 천천히 글씨를 써내려갔죠. 매주 토요일은 가족의 시간으로 비워두겠습니다. 퇴근 후에는 휴대폰을 먼저 보지 않고 당신의 얼굴을 먼저 보겠습니다. 화가 나도 소리 지르지 않고 이야기를 끝까지 듣겠습니다. 서연도 종이에 무언가를 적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종이를 교환했습니다. 서연의 글씨가 눈에 들어왔죠. 당신이 변하려고 노력할 때 예전 모습을 끄집어내지 않겠습니다. 힘들 때는 참지 말고 말하겠습니다. 지후에게도 아빠의 노력을 보여주겠습니다. 나는 종이를 꽉 쥐었습니다. 눈물이 날 것만 같았어요. 상담이 이어지면서 나는 회사에도 변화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인사팀에 서연의 이력서를 제출했어요. 경리 업무 경험이 있다는 걸 설명하고 공정한 채용 절차를 밟아달라고 요청했죠. 특혜가 아니라 정당한 기회를 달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후 서연은 면접을 봤어요. 그리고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서연이 전화로 소식을 전했을 때 나는 회사 복도에서 주먹을 불끈 쥐었어요. 지우를 만난 건 그 다음 주말이었습니다.
14살이 된 아들은 나를 경계하는 눈빛으로 봤어요. 당연했죠. 9년 동안 제대로 된 아버지 노릇을 하지 못했으니까요. 나는 거창한 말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아침 지우가 좋아하는 붕어빵을 사들고 찾아갔어요. 말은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함께 공원을 걷거나 게임을 하거나 밥을 먹었죠. 지우는 처음엔 어색해했지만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번째 토요일 지우가 물었어요. 아빠, 진짜 변한 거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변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완벽하진 않지만 포기하지 않을게. 지우가 작게 웃었어요. 엄마가 행복하면 전 괜찮아요. 그 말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착한 아이였어요. 너무 일찍 철이 들어버린 아이. 석 달 후 우리는 작은 예식장을 예약했습니다. 화려한 결혼식이 아니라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만 모인 소박한 자리였어요. 나는 서연의 손을 잡고 다시 맹세했습니다. 이번엔 끝까지 듣겠습니다. 이번엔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우리는 마포의 작은 아파트에서 다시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서연과 지후 그리고 나. 이상하게도 새로운 출발이 아니라 오래된 퍼즐 조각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기분이었어요. 처음 며칠은 서로 조심스러웠습니다. 어떻게 거리를 유지해야 할지, 어디까지 다가가도 될지 가늠하며 지냈죠. 아침은 우리의 첫 번째 약속이었습니다. 나는 6시에 일어나 커피를 내렸어요. 서연이 일어나면 함께 식탁에 앉아 토스트를 구웠죠. 별것 아닌 일상이었지만 우리에게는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지후는 7시에 일어나 학교 갈 준비를 했어요. 나는 아들의 가방을 챙겨주며 현관까지 배웅했습니다. 회사 출근길도 달라졌어요. 서연과 나는 같은 지하철을 탔습니다. 경리팀으로 출근하는 서연의 뒷모습을 보며 나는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어요. 서연이 그 손을 잡았죠. 전철 안에서 우리는 말없이 손을 맞잡고 창밖을 봤습니다. 저녁 시간은 더 소중했습니다. 퇴근 후 우리는 함께 장을 봤어요. 마트를 돌며 저녁 메뉴를 고르고 지우가 좋아하는 과일을 골랐죠. 계산대 앞에서 서연이 장바구니를 들려고 하면 나는 먼저 손을 뻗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약속이었어요. 집에 돌아와 함께 요리를 했습니다. 서연이 채소를 다듬으면 나는 고기를 볶았어요. 지우는 숙제를 하다가 주방으로 고개를 내밀며 물었죠. 오늘 뭐 먹어요? 된장찌개랑 제육볶음. 서연이 대답하면 지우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 웃음이 우리를 단단하게 이어주는 것 같았어요. 식사 시간에는 서로의 하루를 나눴습니다. 나는 회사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고 서연은 경리팀에서의 에피소드를 들려줬어요. 지우는 학교 친구들 이야기를 했죠. 우리는 서로의 말을 끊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듣고 고개를 끄덕이고 공감했어요. 상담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제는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었지만 우리는 빠지지 않고 센터를 찾았어요. 상담사 선생님은 우리의 변화를 보며 미소 지었죠. 잘하고 계세요. 하지만 방심하지 마세요. 관계는 계속 가꿔야 하니까요. 나는 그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어느 토요일 저녁 지우가 거실 소파에 앉아 말했어요. 엄마가 요즘 많이 웃으세요. 나는 지우를 바라봤습니다. 아들의 눈빛이 예전보다 밝아져 있었어요. 너도 행복하니? 지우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엄마가 행복하면 전 괜찮아요. 그 말에 서연이 눈물을 글썽였어요. 나는 두 사람을 꽉 안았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실수도 하고 때로는 다투기도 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서로의 필요를 먼저 묻고 서로의 말을 끝까지 듣는 연습을 계속했어요. 제주행 비행기 티켓을 예약한 건 서연이었습니다. 결혼 1년을 기념하는 여행이었어요. 지우도 함께였죠. 우리 셋은 공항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구름 위를 날아가는 동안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지난 1년을 떠올렸어요. 제주 바다는 푸르렀습니다. 우리는 섭지코지 해안을 따라 걸었어요. 지우는 앞서 걸으며 조개 껍데기를 주었죠. 서연과 나는 손을 맞잡고 천천히 뒤따랐습니다. 파도 소리가 귓가에 부드럽게 스며들었어요. 석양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이 주황빛으로 물들고 바다는 황금빛으로 반짝였어요. 우리는 벤치에 나란히 앉아 노을을 바라봤습니다. 지우는 조금 떨어진 곳에서 바닷물에 발을 담그고 있었죠. 서연이 내 팔을 꼭 잡았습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물결처럼 잔잔했어요. 나는 서연을 돌아봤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있었어요. 예전처럼 경계하는 눈빛이 아니라 신뢰와 평화가 담긴 눈빛이었죠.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변한 게 아니라 뒤늦게 배운 것뿐이야. 서연이 내 어깨에 머리를 기댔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배웠으니까. 우리는 말없이 노을을 바라봤습니다. 지난 1년은 쉽지 않았어요. 상담을 받으며 과거의 상처를 마주하는 게 고통스러울 때도 많았죠. 서로의 습관이 부딪혀 다툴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도망치지 않았어요. 문제를 마주하고 이야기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았죠. 회사에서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야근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저녁 6시가 되면 자리에서 일어나 퇴근했죠. 처음엔 눈치가 보였지만 점차 익숙해졌습니다. 가족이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으니까요. 서연은 경리팀에서 인정받는 직원이 됐습니다.
꼼꼼하고 성실한 업무 처리로 팀장님의 신뢰를 얻었어요. 그녀는 더 이상 새벽 청소 일을 하지 않았죠. 안정적인 수입과 함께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는 삶을 살게 됐습니다. 지우는 이제 내게 아빠라고 편하게 불렀어요. 학교 운동회 때 나를 보며 손을 흔들었고 시험 성적표를 먼저 내게 보여줬죠. 서먹했던 사이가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노을이 완전히 지고 어둠이 내렸습니다. 별들이 하나둘 빛나기 시작했어요. 지우가 우리에게 달려왔죠. 아빠, 엄마, 저기 북두칠성이에요. 우리는 지우가 가리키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과거는 상처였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는 이제 우리의 길잡이가 됐어요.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는 나침반이 된 거죠. 우리는 과거를 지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을 선택할 수는 있어요. 나는 서연과 지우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별을 바라보며 서 있었어요. 완벽하지 않지만 함께하는 오늘을 선택한 우리였습니다.